일본에서 이제 가장 크다고 하는 그 포털 사이트가 있죠. 야후 재팬이라는 포털이 있는데 여기에 겐다이 비즈니스라는 경제 잡지의 기사가 요즘 그 화제가 돼서 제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이 겐다이 비즈니스니까 현대 비즈니스인데요. 예. 이 잡지도 혐한 기사가 굉장히 많이 실리는 그런 매체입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웬일인지 이번에는 좀 제정신을 탑재한 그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기사 제목이 한국이 일본을 앞서 나간다.
네.
이것이 아베노믹스 시대 최대의 사건입니다. 예, 글을 쓴 사람은요, 노구치 유키오라고 하는 히토스바시 대학 명예교수이고요. 연세가 어, 팔십이 넘은 이제 노 경제학자입니다.
음,
도쿄대학 공학부를 졸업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교수님이 떠올랐습니다.
음, 그렇죠.
예, 교수님은 <laughs> 같은 대학 이제 공학부를 졸업했는데 이분은 경제학자가 되고 교수님은 정치학자가 예, 되신 거죠.
제 선배네요. 네, 네.
아시는 분인가요, 혹시? <laughs>
아, 이름은 그 많이 봤는데요.
아, 그래요?
직접 어, 그 아는 사람 아니죠.
예.
네,
그래도 이 뉴스에 많이 나오는 그런 이제 대단히 유명한 경제학자이신 것 같은데요.
네,
제가 좀 그 이분의 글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중간중간 교수님께서 코멘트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총선거를 앞두고 아베노믹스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런데 아베노, 아베노믹스 기간, 아베 정권 기간이죠. 에 일어난 중요한 사건 중 하나는 한국이 일본을 제쳤다는 것이다. 라면서 이제 이분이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합니다. 먼저 구매력 평가에 의한 실질 임금이 일본은 이천 년에 삼만 팔천 달러였는데 이천이십 년에 삼만 구천 달러로 거의 제자리인데 비해서 한국은 이천 년에 이만 구천 달러였는데 이천이십 년에 사만 이천 달러로 일 점 사 배로 뛰었다. 그래서 이천 년 당시 일본의 칠십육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던 한국의 실질 임금이 이천이십 년에는 일본보다 구 퍼센트 높은 수준이 됐다.
음,
실질 임금 역전은 아베노믹스가 한창이던 이천십오 년에 일어났다.
음.
이것은 경제의 실력을 나타내는 것이며 시간이 지날수록 일본과 한국의 격차는 더 확대될 것이다. 뭐 전에 교수님께서 이 구매력 그, 예, 말씀하시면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역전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네네, 수준. 음, 네네. 네네. 이천십팔 년에 그거는 아이엠에프의 하나의 지표였는데, 그거는 구매력 수준이라는 어, 그러한 그 지표였죠.
네. 예. 예. 음. 음. 예.
네네.
그 실질임금하고 구매력 수준이 좀 연관이 있는 그런 개념일 것 같은데 이분은 이천십오 년에 이 역전이 이, 일어났다고 하는 겁니다.
네. 음,
예, 그리고 이어서 왜 한국은 일본보다 풍요로워지는 걸까라고 이렇게 묻고는요. 이게 실- 임금이 높으니까. 예, 예.
그렇죠.
그 이유는 명확하다. 한국은 기술 개발을 진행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있기 때문이다. 그에 비해 일본은 기술이 정체돼 있다라고 예, 스스로 답을 합니다.
네네.
그리고 그 이어서 그 예로 든 게 일본에는 스마트폰을 제- 생산할 수 있는 업체가 없는데 한국은 세계 최대의 메이커인 삼성이 있다.
음, 그렇죠.
또 한국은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를 상용화했다라고 합니다.
음,
이어서 이제 이분이 계속 예를 들고 있는데요.
네네.
뭐 하나하나 이제 보면 세계 경쟁력 연감에서 이천십칠 년 한국은 이십칠 위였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십삼 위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근데 일본은 이십오 위에서 삼십일 위가 돼서 두 나라가 역전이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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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디지털 기술에서는 한국이 팔 위, 그리고 일본은 이십칠 위, 한참 뒤져 있죠.
그렇죠.
전자정부 순위에서는 일본이 이천이십 년에 십사 위였는데 한국은 세계 이 위라고 합니다.
네네.
사실 그렇죠. 어, 예.
근데 일 위가요, 룩셈부르크인가? 아주 조그만 나라예요.
예. 그렇죠.
그런 것을 생각하면 한국은 사실상 세계 일 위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예. 일본의 이 고치현이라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일본에 네 개 이제 큰 섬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작은 그 시코쿠에 고치가 있는데 여기를 제가 이 견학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아하, 예.
그래서 이제 그 안내자를 따라서 고치현 고치시에 있는 고치현청을 이제 방문해서 좀 돌아다녀 봤는데 그 안에 이제 다 소개를 하면서 이분이 가장 마지막에 데려간 곳이 이제 고치현청의 회의실이었어요.
음흠. 네네. 아하,
아주 큰 이제 넓은 회의실이었는데 거기에 이 화상 모니 이게 모니터 대형 모니터가 이제 몇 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게 뭐냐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이분 하시는 말씀이 도쿄의 고치현에 이제 현장 사무소가 있는데 출장 사무소가 있는데 거기랑 이 화상으로 어, 이렇게 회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아하. 아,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자랑을 하는데 제가 뭐라고 한마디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자꾸 일본말로 제가 아는 게 스고이밖에 없으니까 <laughs> 예, 스고이 데스네 막 이렇게 계속 이렇게 몇 번을 얘기를 했는데 예, 물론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기분이 좋아하더라고요.
어, 음, 음.
근데 이제 이분이 나오면서 이제 하는 말이 사실은 자기가 이 년 전인가 한국에 전라남도 도청을 그 견학을 갔는데 사실은 이 시스템이 거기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아하. 어, 네네.
아마 그렇게 해서 제가 좀 한편으로는 당황하기도 하고, 네, 한편으로는 좀 뿌듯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음. 사실 그 거기 예 서울에 그 강남구청 있잖아요.
네.
거기는 일본에서 어 공무원들이 많이 견학하러 온다고 합니다.
음.
왜냐하면 전자정부라는 거 어, 일본에서 한국이 최고다라는 거 그 공무원들은 일본 공무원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네,
예. 이게 분명히 이거 일본이 디지털화가 많이 뒤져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어서요.
예, 이분이 또 일본은 노벨상 수상자가 스물여덟 명인데 비해서 한국은 평화상 외에는 없다.
네.
그러나 이제 그러나가 중요하죠.
<laughs> 그렇죠.
노벨상은 미래가 아니고 과거의 연구개발 실적에 대해서 주는 것일 뿐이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장담할 수 없다는 그런 얘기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이를 뒷받침하는 걸로 아시아 이십 대 대학에 이게 이제 어딘가 이제 에, 출처가 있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가져오지는 않았습니다.
네.
아시, 아시아 이십 개 대학에 한국은 네 개가 있는 반면에 일본은 두 개밖에 없다고 합니다. 예.
음.
또 국제기구에서 활약하는 일본인은 없는데 한국은 많다라고 합니다. 실제로 근데 최근에 국제기구의 수장을 맡고 있는 일본인들이 거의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거의 들은 적이 없네요, 요새는.
예전에는 많이 있었는데, 예, 이분이 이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하고 김용 세계은행 총재 등을 언급하는데, 어, 그러면서 한국은 국제기구의 수장뿐만이 아니라 젊은 세대들이 자꾸 해외에 이제 나가려고 이렇게 하는데 한국은 일본은 오히려 내부 지향성이 강화되고 있다라고 하, 예, 합니다.
예, 맞아요. 네. 음. 예, 네. 예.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안 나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러면서 한국의 인구는 일본의 사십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지디피로만 보면 일본 쪽이 훨씬 크다. 이 때문에 이러한 변화가 잘 눈에 띄지 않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어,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디피 전체보다는 풍요로움의 일 인당 수치이다라고 말씀하시고, 게다가 한국은 홍콩이나 싱가포르 같이 인구가 아주 적은 그런 도시국가와는 다르고, 아, 이 도시국가의 일 인당 지디피가 높은 곳은 어떤 의미에서 당연하지만 한국은 기본적으로 일본과 같은 구조의 국가다라고 이렇게 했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더 경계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런 것은 아, 일본에서는 거의 보도되고 있지 않다.
음, 그렇죠.
예, 일본인이 듣고 싶지 않은 뉴스이기 때문이다.
어, 음, 음, 음.
이렇게 했어요.
그 부분이 핵심이죠. 어, 하나의.
예, 예.
예. 왜 한국이 갑자기 일본보다 우수한 국가가 됐냐?
그러나 예, 음, 음, 예,
이거 듣고 싶지 않는 특히 혐한파들이 에, 그 많이 있잖아요.
음,
아베가 그것을 키웠어요. 네,
예. 그 뭐 더 많이 있는데 좀 줄이겠습니다. 예, 이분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하는 말씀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평가, 그 자신이 내린 평가겠죠.
네네,
이러한 평가는 정치를 전혀 움직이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서 이것이 일본의 비극이다라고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결국은 뭔가 이제 문제가 있다고 누가 진단을 해줘도 정치 쪽에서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번 총재 선거를 보면 더욱 그런 <laughs> 게 이제 이해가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그러니까 아베 아소 정권이 연장된다면 어, 한국하고의 에, 어떤 국가적인 격차는 오히려 우리에게 에, 유리하게 돌아가 가지고 격차가 더 벌어지겠다. 아, 우리 우리가 더 위에 갈 것이다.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죠.
네.
네. 정환국님께서 새로운 변화에도 도장이 필요합니다. <laughs> 굉장히 재밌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도, 누군가 도장을 찍어야지 변화가 되는 그런 아, 그 일본의 현실이죠.
네, 네.
예. 전혀 뭐 일본이 그냥 쭉 앞으로도 이렇게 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그 여러분께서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좀 이 옆 나라가 잘 돼야지 우리나라도 더 잘 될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미에서 좀 많이 안타깝고요. 아직도 이 현실을 모르고 일본이 최고, 또 뭐 일본을 배워야 해라고 말하는 그 일부 일본하고 좀 친하신 분들 좀 상황 파악 좀 하시라고 이런 기-, 기사를 소개해드렸습니다.